그렇지, 여기지. 아니 웬일? 야, 일로 올라, 일로 올라, 일로 올라. 일로 올라봐. 일로 반대쪽 올라가. 반대쪽 올라와봐. 반대쪽. 반대쪽 올라와. 여기 올라가지 말고 반대쪽으로 올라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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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앉아, 앉아, 거기 앉으세요. 너무, 너무, 너무 이쪽으로 하는데 그래. 그렇지. 감사, 감사. 그렇지, 그렇지. 어서 오시고. 다시 와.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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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그렇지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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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거든, 여기거든. 좋아, 좋아, 좋아. 어? 친구야. 어? 이거 좆됐다. 와, 씨발. 어이씨. <laughs> 야, 환기 다 들어와 그냥. 씨, 아씨. 조지자 그냥. 어차피 좆된 거. 어, hi hi hi.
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
아, 씨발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one.
한 개 더 안 오나? 그렇지. 앞으로 갈래 친구야 그냥? 어. 야, 오늘 안 풀리는 날 맞아. 봤, 봤지? <laughs> 오늘 마가 낀 거 맞아. 자, 이거 올려줄게. 올라가. Boosting해. Boosting해. Boosting. 이면 boosting map이요. 여기서 boosting하는 거요. Boosting해봐. Boosting해봐. 어, boosting해봐. Boosting해봐. Boosting. 이거 boosting 왜 이렇게 안 돼 여기? 막 설마 boosting도 막았나? 다 막았다 형이 못하면서. 너 너가 너가 가봐. <laughs> 너 너 가봐 임마. 너 가봐. 너가 가보라고. 이거 막은 거 같아. 안 가지잖아. 이거 원래 이러면 가지거든. 형제님 뒤로 뒤로 오고 제가 올려드림. 와봐 와봐. 되, 되는지 보게.
김우영님 뒤로 고고 올려드림. 와보셈. 아, 쏘지 말고 와봐 와봐. 아, 아 와봐 와봐. 일로 와봐. 이쪽 와봐. 어, 올려줄게. 와봐. 어, 이렇게 가져야 되거든? 이러면 가져야 되거든? 가봐. 안 가지지? 안 가지지? 봐봐, 막았다니까 이거? 어, 마, 이거 마, 마, 막았네. 마, 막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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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 막은. 다 다시 가래 잡지 마? 싫은데? <laughs> 음, 가자. 우리는 다 동료야 이제 가자. 어, 개 아파. 어, 야 이거 뒤로 와봐. 뒤로. 뒤에서도 환기. 그렇지 그렇지. 뒤에 잡았다. 그렇지 그렇지. 여기거든 여기? 여기 와봐 얘들아. 일로 와봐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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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게이. 그렇지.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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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하하. <laughs> 십구 년 십일 개월. 헬기 금지고.
Nine,
이 맵 헬기 금지하면은 저기 갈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.
six, five, four, two, one.
틈새도 금지기 때문에 여기서 막아야지 뭐. 어? 왜 죽었어? <laughs> 왜 돌아가셨지? 어? 어? 그렇지. 여기가 명당이야. 아, 여기거든. 음. 어? 거기서 바로 못 올라오잖아 너. 너 쌓여 아, <laughs> 이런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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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? 들어가. <laughs> 저 사람 누구야? 오세요. 점프 뛰어서 와봐. 와봐. 와봐 와봐 와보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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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라고. 어, 내려가 왔으면. <laughs> 내려가. 우후, 팬서비스. <laughs> 우후, 어쩔 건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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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이거지. 여기 틈새 여기 잠깐만 한번 시험 삼아 해볼게. 아 이거 씨발.
헬기장 밑에 틈새? 어, 거기 갈 수는 있어요? 거기 가능함? 거기 가능해요? 아 진짜? 보여주세요. 뭐야? <laughs> 잡았다. 여기 숨어 있었나봐. <laughs> 아니 헬기장 밑에 틈새면은 여기 말하는 거야. 나 여기 생각을 했는데 아니 돼 여기? 아 될 것 같긴 한데 어려울 것 같은데?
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어? 어? 뭐야? <laughs> 와 여기 뭐임? 개사기 아님 여기? <laughs> 야 여기 뭐야? <laughs> 잠깐. 여기 여기 틈새는 여기 틈새도 될, 되는 줄 몰랐네. 일단 <laughs> 시험 삼아 온 거긴 한데. Hi hi. 야 이거 이거 나 나 이번 라운드만 할, 할게. 유튜, 유튜브 각 좀 양해 양해 부탁. 어 야 대신에 야 대신에 이번 라운드 나 잡으면 초월 해독기 쿠폰 줌. 크크. <laughs> 개사기 명당인데 여기? <laughs> 야 내려가. <laughs> 들어와봐. 야 와봐. <laughs> 아니 다 죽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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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. <laughs> 어, 와! 방금, 방금, 방금 뭐였냐? 방금, 방금 뭐였냐? 아, 씨발, 존나 깜짝 놀랐네. 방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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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뭐였냐? <laughs> 아, 형평성 맞게. 야, 야, 형평성 맞게 이번, 이번 라만 틈새 가능. 어. 어, 내가 한번 했으니까 나도 너, 님들도 한번 해야지. 근데 원래 여기가 아니라 저기였거든. 어? 일로 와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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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잡아. <laughs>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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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죽여. 잡아, 죽여. 그렇지. 어, 일로. 아, 씨발, 뭐야? 비누손 진짜. 아, 이거 씨. 틈새가 원래 여기거든요, 님들. 어, 뭐야, 됐다. 어, 됐다. 그래, 여기야. 이거, 이거 뭐야? 이거 왜 지금 돼? 됐다. 여긴데. 아니, 이거 씨발 인간으로 돼야지. 이걸 왜, 왜 이거, 이거 인간으로 돼야지 왜 좀비로 되냐?
이거 이게 인간으로 돼야 되는데 왜 좀비가 되냐? 이거 어떻게 이게 된 거야? 출발. 야, 이번 라까지만 진짜 가능. 사람 좀 아직 다들 한 번도 못 갔으니까 우리 좀 한번 찍어보자. 나도 찍고 싶음. 어, 틈새 가능. <laughs> 이번 라가 연장된 느낌인데? 어, 맞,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Three, two,
가, 가, 가. 어. <laughs> 씨발. 아우. 아니다. 자, 이번 라까지만. 자, 이번 라까지만 틈새 가능.
Ten, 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
있어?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좋아, 좋아, 좋아. 이렇게 하면 잘 된다 또. 밑에 한 명이 들어간 상태로 하면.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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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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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어? 이거 사이로 낑겨서 들어가야 되는데. <laughs> 이거 어려워, 맞아. 어려워요. 지금 여기, 여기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. 파이프보다 저기가 더 어려움. <laughs> 보여줘, 보여줘. 보여줘봐. 그거 맞아? 어? 아, 뭐야? 아, 병. <laughs> 아이씨, 됐, 됐다. 됐, 됐, 됐긴 했는데 됐다, 됐다. 되긴 하네. 그렇게 내려가면 안 들어가진다? 이상하게? 이렇게 내려가면 안 들어가죠? 해봐. 해봐. 힘들, 안 되지. 이거, 이게. 그래서, 아, 씨발. 그래서, 이렇게 가야 돼. 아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니마 기다려. 니마 그, 그, 그거 있잖아요. 그거 보셨죠? 기다려. 아, 기다려. 진짜, 지, 진짜 기다려. 아, 기다려. 기다려.
이때를 노렸어.
<laughs> 그렇지! <laughs> 아, 채팅러시 성공. 야, 진짜 한 번만 더 가자. <laughs> 이번 라까지만 틈새 가능. <laughs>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정치 발언 하지 마세요. 어, 정치 발언 no no. 가봐, 가봐. 스키비디님, 남, 님 따라서 가렵니다. 해봐. 보여줘. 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지마. 어? <laughs> 씨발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어? <laughs> 너도 넌, 넌 누구니? 너 누구야? 어? 얘 어디 갔어? <laughs> 방금 누구 있었는데? 어디, 어디 갔냐? 어? 떨어져. <laughs> 다음. 다음. <laughs> 들어와. 들어와봐. 야, 들어와봐. 그래. 해보자. 잠깐만! <laughs> 진짜 재장전 해야 되는데. 야, 틈새. 야. 야, 이번에까지만 틈새 가능. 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, 빨리. 스키비디님, 빨리, 빨리. 좀 님, 님만 믿고 따라갑니다. 빨리, 빨리. 스키비디님, 빨리 와. 스키비디, 빨리 와. 어디 갔어? 스키비디, 스키비디, 빨리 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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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봐. 빨리 가봐. 빨리 가봐. 성공시켜봐. 어? 죽어다, 쟤. 어? 어디, 어디, 어딜 가? <laughs> 어딜 가냐고. <laughs> 어딜, 어딜 가? 뭐? <laughs> 어딜 가? <laughs> 어림도 없지. <laughs> 추하다고요? 아, 별 말씀을요. 극찬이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반가, 어? 어, 반가워. 여기, 여기, 여기 특징. 잘 봐. <laughs> 잡힘. <laughs> 밑에서 잡힌다, 저기. 그냥 발을 긁으면 돼. 이렇게 해서. 그래서. 그렇지, 이렇게, 이렇게 긁으면 돼. <laughs> 이렇게 그냥 긁혀, 그냥. <laughs> 그렇지.